대한민국은 식민 지배와 분단이라는 질곡을 딛고 반세기 만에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대한민국은 분단체제는 고착화되었고 민주주의는 취약합니다. 삶의 질은 저하되어 가고 청년의 미래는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마땅한 대안이 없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사회진보는 제각각 서로 다른 생각에 어렵고 재미없을 뿐 아니라 힘도 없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타개할 동력을 찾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공동 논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흩어져 있는 다양한 의제를 모으고 시민사회단체, 정치단체와 바람직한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 공통분모를 사회적으로 확산하고 공동의 행동으로 이행하겠습니다. 바꿈은 지속가능한 미래, 안전한 사회, 성숙한 민주주의, 복지공동체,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평화공동체라는 5대 가치를 지향합니다. 전문적인 컨텐츠가 가진 어렵고 재미없다는 편견을 깨기 위해 홈페이지도 직관적이고 시각적으로 바꿨습니다. 현재 바꿈의 홈페이지는 모바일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카드뉴스, 만화, 인포그래픽, 동영상으로 쉽고 재미있게 시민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조세진! 조세진!
이번에는 뭔가 좀 바뀌고 좀 안전한 사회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로 좀 삼았으면 싶어요. 저희는 정말 바꿔보고 싶어요. 이 나라를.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이후 우리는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2014년 6월 세상을 바꾸는 꿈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6월부터 매주 화요일마다 전체 기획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다 함께 도시락을 먹으며 즐겁고 유쾌하게, 때론 진지하게 진행해온 화요 기획 모임은 지금까지 33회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바꿈 준비위원들의 노력들이 모여 2015년 2월 3일 내부 사업계획 설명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현재 바꿈 세상을 바꾸는 꿈이라는 단체명이 확정되기도 했습니다. 2015년 4월 7일에는 1차 회원단합대회도 무사히 치렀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는 법무법인 지향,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비례대표제 포럼과 MOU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바꿈은 청년의 주도성을 강화하고자 청년 리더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여러 청년단체와 청년 개인들이 모여 오프라인 청년 프로젝트, 청년 프로젝트 오픈테이블 모임, 청년 코디네이터 전체 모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30대가 있어서 다행이고 40대가 있어서 다행이고 여기 한 사람 한 사람 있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바꿈이 어떤 청년들을 위한 프로젝트 모임이 아닌 만큼 모든 세대를 위해서 다 내가 있어 너무 좋고 그 사람이 있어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모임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꿈의 더 중요한 바람은 세대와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바꿈은 2020년까지 5년간의 프로젝트입니다. 스스로 몸집을 키우지 않고 사회적 의제의 확산은 물론 사회운동 방식의 확산을 목표로 나가겠습니다. 바꿈, 세상을 바꾸는 꿈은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누구나 배제되지 않으며 우리 모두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 꿈을 함께 꿀 모든 이들에게 손 내밀어 바꿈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세상을 바꾸고 싶습니다.